오케이. 아, 네팔이네.
가 장난 아니야.
자, 잘 한번 해보고요. 그럼 저, 저격 한번 하지 뭐 그럼. <laughs> 아, 아 기, 기뉴다가?
나예요?
기뉴다야?
음... 아닐 것 같은데?
맞네. 기뉴다 맞네요.
아, 진짜 기뉴다 맞아요?
네, 방송 방금 보니까 네팔이 잡혀, 네팔 창이 떠있는데?
기뉴다 몇 명 봐요 지금? 한 이천 명 보나 걔?
반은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 하죠?
어, 근데 왜 멤버를 저렇게 데리고 와지, 쟤는?
걔네 대... 있다 점수 올려준다고.
나 레벨 보니까 부캐도 아니잖아.
우리 형제 몬다타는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만 끝내 이루지 못했지.
몇 명 있을 건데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우리 플레이에 신경 써요 우리는.
네.
예, 털어봅시다.
자, 왼편부터 먹을게요. 아, 우리 로드가 없구나. 그래도 왼편 먹고 갈게요.
오른쪽이요?
네, 왼편, 왼편, 왼쪽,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쟤네 오른쪽에 다 있어요.
저 맞아 있어요.
네. 자, 조심하시고. 자, 애들 오른쪽 방으로 들어갔어요. 자, 뒤에, 뒤에 로드오고, 뒤에 로드오고, 로드
뒤에 로드.
뒤에 겐지.
포커싱. 겐지, 겐지 부조화.
겐지 컷.
컷. 자, 오른편 로드오고.
Go go go. 로드 그랩 조심. 어, 끌렸다. 저, 저 힐 좀, 힐 좀 살았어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왼쪽에 왼쪽에 세 명.
거점 와주세요, 거점.
거점으로.
거점 먹을게요, 거점.
헤드 빠졌어요.
나이스. 자, 오른쪽 방으로 들어가네. 오른쪽 방으로. 자, 일단 나 너무, 일단 초반이니까 살짝 빠져. 로드 오른쪽 갈 수 있고.
맥크림 저랑 같이 왼, 왼편 먹어주세요.
자, 왼쪽에 겐지 부조화. 왼쪽 반피. 겐지 반피고요.
왼쪽 로드.
로드 부조화.
저 지금 알고
갈고리 빠짐.
네, 로드 부조화.
어, 이거 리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로독 피 반. 저, 저 help, help.
로드 개피, 로드 개피.
어, 로독 두 번이나 끌었는데 못 죽이네. 로독 잘 못해요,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 정면에 맥크리.
겐지 계속 로드 부조화.
석양.
석양 들어왔어요.
자, 우리 뒤에서 겐지, 뒤에서 겐지, 겐지.
보여서 가야 돼요.
자, 자, 문제점 뭐 말씀드릴게요. 우리 지금 뭉쳐있지를 못해요, 지금. 그것만 붙여서 하실게요. 예, 바로 전진 수비 나왔어요, 지금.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장벽 받았어요, 자리야.
알게요.
맥크리 부조화, 아, 솔저 부조화, 오른편에.
초월 몇 퍼예요?
컷.
두 명 컷.
초월 끝났어요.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
예.
자, 왼쪽으로 밀고 갈게요, 왼쪽부터. 겐지 부조화.
네, 끌리는 거 위주로 가는
유승용, 유승용, 초월, 초월, 네.
전 먹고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거점, 거점.
거점으로 가세요, 거점으로. 자, 거점에 돼지, 이거 송 하나부터, 솔저, 솔저 컷.
개피, 개피, 앞에 개피.
자, 맥크리 부좋아.
왼쪽에 왼쪽에.
필, 몇킬 빠졌어요.
루시 부좋아. 자, 나갈게요. 다 나오실게요. 다 나오실게요.
그 디바님 궁 얼마 남으셨어요?
공 온인데 깡통이 없어요 지금.
겐지 부좋아. 아, 루시우, 루시우 개피, 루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게 저랑
루시우 컷.
컷.
안 하셔도 돼요 자리아니.
오케이. 자, 빠질게요. 살짝 빠질게요. 빠져서, 빠져서.
디바님 궁 되, 되죠?
자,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오른쪽.
겐지 들어왔어요. 다 빠질게요.
돼지 노그랩, 돼지 노그랩.
빠질게요. 빠질게요. 다 빠질게요. 거점으로 오시던가.
디바님, 디바님 궁 연계, 연계 준비해주세요.
자리야님 모아주면 제가 다 썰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오른쪽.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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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호그.
뒤에 겐지, 왼쪽 뒤에 겐지.
자, 이제 뒤에 자리야.
그 자리야 프리디. 힐 좀.
맥크리랑 뒤에서 자리야 프리,
나이스.
정말 디바 힐.
자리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에 겐지.
맥크리 잡아주고, 맥크리 포커싱, 맥크리.
맥크리 컷.
다시 빠질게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자, 다시 빠져서 겐지부터. 다시 빠질게요. 다 우리 힐러 없어요, 지금.
미안.
맥크리 성광 빠졌어요. 아 뭐야.
어, 나, 어, 끌렸다.
저기 튕겨낸 거구나.
아, 아.
오케이.
로독 정면 조심조심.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적 로도그 노그랩.
아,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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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어요.
루시우 부좋아.
잡을게요.
떨어졌어. 죽었어요, 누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석양.
아이고.
형.
한 뺄게요.
자, 한 번 줘요. 한 번 줘. 싹 빼요. 싹. 싹 빼요. 싹 빼. 픽서님 빠지고, 픽서님 빠지고, 뒤에 있어, 뒤에. 자, 뺄 때는 확실히 빼줘요.
아, 네, 죄송해요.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 얘네 양쪽으로 있으니까, 자리야 부좋아, 현재. 로드 부좋아. 로드 왼, 왼쪽에 로드.
아, 우리 빠지고.
자, 자리야부터 갑니다. 자리야부터. 들어오세요.
목표. 왼쪽에.
솔저, 솔저.
솔저공, 솔저공.
솔저 부좋아.
솔저컷.
나이스 컷. 로드에 로드고, 로드 컷.
로드, 로드, 어, 컷, 컷. 들어갈게요.
어, 맥클 맥클
거점 가요, 거점.
거점, 거점에, 거점으로.
자리야도 차, 자리야도 차.
루시우 부좋아.
잘했어.
거점 밀어요, 거점.
컷.
나이스.
Yes.
고유를 체험하시오.
앞에서 막을게요.
끝.
겐지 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점수 일 대 영.
자, 우리 포커싱 조금만 뭉쳐줄게요. 잘하고 계세요. 좋아요, 아주. 이번에 오른쪽으로 바로 올라갈게요.
네.
초, 초반에 겐지 그 막기 있으니까 초반에는 딜, 딜은 하지 마세요. 초반에. 겐지 막기 빠지는 거 보고 가실게요. 딜은.
저도 나가서 막기부터 쓰면서 갈게요.
네. 그리고 저기 아델리움인가? 누가 끼료가 재봉아. 어, 목소리 너무 작어. 뭐 좀 이따 해. 어, 지금 목소리가 너무 작아. 안 들려 전혀.
제가 튕겨내기 쓰면서 앞으로 갈게요.
네.
릴라.
윈스턴 나왔어요.
자, 윈스턴 포커스, 윈스턴 포커스, 윈스턴.
윈스턴 컷.
아.
나이스 컷. 자, 자리야 보자입니다. 자리야 봅니다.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컷. 루시오 갑니다. 리퍼, 리퍼 갑니다. 자, 루시오 갑니다.
리퍼, 리퍼 제가 볼게요.
루시오.
리퍼, 리퍼.
뒤에 겐지, 왼, 오른쪽 뒤에 겐지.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뒤로 볼게요. 거점에 겐지. 겐지 포커싱. 막기.
겐지, 겐지.
자, 따라가지 말고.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 나이스 컷.
겐지 컷.
나이스.
자, 이 층 먹고 계세요.
와, 잠깐.
이 층 먹고 계세요. 다 이 층, 이 층 먹고 계세요.
쟤네 겐지 잘려서 꼬였어요.
정면, 정면, 애들 정면.
네, 정면이 말고 이 층에 있어요, 그래도. 자, 로트, 윈스턴부터 갈게요. 윈스턴부터.
리퍼 사운드. 거점 좀 와줘요, 거점 좀.
자, 거점으로, 거점으로 들어갈게요. 다.
네, 몇
뒤에 리퍼, 리퍼 부조화, 뒤에, 뒤에.
오른쪽, 오른쪽.
윈스턴 갈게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개피.
리파 반피, 리파 반피, 리파 망령아 빠지.
윈스턴 화났어요.
거짤. 가전이 피.
자리야 살짝 조심하시고, 뒤에, 뒤에 윈스턴부터, 윈스턴
왼쪽 건물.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포커싱.
또 반피.
컷.
윈스턴 개피.
짤, 왼쪽 짤.
컷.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컷.
거점에 딜러 세 명.
어, 맥크리 전면 크리, 전면 크리.
거점에 맥크리. 개피.
살짝
피피.
맥크리 컷.
조심하세요.
겐지 반피.
나이스 컷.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이제 녹여요.
겐지 필.
녹여, 녹여, 녹여.
자리야부터 갈게요. 자리야.
애들 오른쪽.
아.
겐지 컷.
리파 망령아 빠지.
자리야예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컷.
자리야 컷.
루시우. 나이스 컷.
슈 컷.
자, 오른편에서.
이 층 먹어놔요.
자, 오른편에, 오른편에서 와, 애들. 오른편 루시우.
로드 갈고리 빠졌어요.
나이스. 잡고 와, 잡고 와, 잡고 와. 저 개피야, 저거 개피.
컷.
나이스. 다시 거점으로. 거점으로 맥크리 부조화.
제가 리스모 꼬였어요.
자, 빠질게요. 자, 거점에서.
기뉴다 컷.
네.
거점에서 살짝. 자, 살짝 이 층 겐지.
자리야님 궁 몇이에요?
이게 빠지. 뭐야?
다 나가, 다 나오시 이제 전진 준비. 오른편 로드부터, 로드부터, 로드 포커싱.
로드 오른쪽. 석양.
석양, 석양, 석.
빠지고.
석양 정면.
빠질게요. 우리 둘 인원이 빠지 부족하니까.
디바님 궁 얼마 남으셨어요?
아, 저, 저, 공 사십 퍼센트예요.
자리야입니다.
저 여기 궁 쓸게요.
자리야부터.
애들 와요. 거점에 두 명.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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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자리야 개피.
루시우, 어, 초월이에요. 초월 중.
자, 일단
안에 들어와서 자리야부터, 리퍼부터 갑니다. 리퍼.
자리 앞필, 자리 앞필.
자리야 컷.
안에
전매 겐지, 겐지,
루시우.
루시오, 안에 루시오.
겐지.
안에 루시우, 안에 루시우부터.
루슈 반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시우부터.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피.
겐지 요새.
반피.
나이스.
루시우 컷.
멋있어요. 자, 다 나가실게요. 거점 먹자마자. 나이스. 아유, 다 잘하시네.
점수 이 대 영.
기뉴다가 유명하네요.
예, 유명하긴 유명해요.
끼로가 이제 잘 들린다.
예.
아직도 이곳에서 나를 반기지.
자, 브리핑 이제 포커싱 오더는 제가 드릴게요. 어디 있다는 건 말씀하셔도 되는데 포커싱 오더는 제가 드릴게요.
뭐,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제가 죽었을 때만 그 서로 서로 나눠주시고요. 정면 바로 갈게요.
사, 삼, 이, 일.
아, 첫 팟을 이렇게 쉽게 만나버리네.
악당들이
겐지 정면.
자, 겐지. 자, 겐.
갈고리 빠짐.
자, 왼쪽에 리티바부터. 자, 로드 컷했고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또
뒤에 자리야.
자리야부터 갈게요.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부좋아.
맥크리 짤.
자, 다음에 겐지가, 어, 자, 뒤에 겐지, 자리야랑 겐지.
자리야 뒤에. 뒤에 겐지.
뒤에 자리야랑 겐지.
자리야 완피.
겐지 컷.
자, 자리야 포커싱 하세요. 자리야부터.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이제는 프리.
오른쪽에 뭐 소리 나는데요, 로드호그? 오른쪽 로드호그.
네, 갈귤이 땡기지만 마요. 자, 맥크리 부좋아 현재. 맥크리 부좋아요, 맥크리.
왼쪽 이 층 로그. 오른쪽 로드.
자, 오른쪽 겐지 부좋아.
로드 짤, 로그 짤.
자, 내려오시고, 겐지 부좋아.
아, 헬 좀.
빠졌고, 쫓아가지 마요. 쫓아가지 마. 호물호물 가.
겐지도 오른쪽, 겐지 뒤치 조심.
네, 봤어요.
저 용검 있어요.
뒤겐지, 뒤겐지.
뒤 겐지. 일단 것만 확인하시고, 앞에만 봐요, 앞에 일단은. 자, 겐지, 거점에 겐지.
겐지 녹여요.
있어요?
뒤에요.
자, 겐지 캐피.
아, 아, 쏘리.
아, 겐지 피인데.
어. 자, 윈스턴부터 태우세요. 윈스턴부터. 윈스턴님 들어가세요.
어, 저
뺐다가 가죠, 뺐다가.
겐지, 아이고.
자리야님 궁 안 썼죠?
네네. 저 아직 안 돼요.
곧 차겠네요. 모아주면 다 쌀게요. 저기, 아, 초월 있네?
자, 다 오이시면 올게요. 다 오시면.
보여서 가요, 보여서.
나 힐 좀.
뒤에 겐지, 겐지부터. 겐지 올라온 거.
빠지, 겐지 빠지. 저 깡통 없어요.
자,
저 좋아 좀 계속.
다 왔나요? 다 왔나요?
윈스턴 있어요.
고고고, 저, 저 보세요.
자, 윈스턴 왼쪽으로, 왼쪽 갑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올라갈게요. 윈스턴부터, 윈스턴 포커싱.
아, 죽었다.
초월. 초월 중.
뒤에, 뒤에 맥, 아, 겐지, 겐지.
겐지부터 확인하시고, 겐지.
네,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자, 윈스턴이에요, 지금.
거죠? 아, 뺄게요.
겐지, 겐지 포커.
저밖에 없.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자, 한 번 더 쉴게요.
악당들이다.
다 같이 모여서, 쟤 초월
조심해.
네.
없어요. 초월 없으면 저희가 이겨요.
오면 바로 들어갈게요.
이제 겐지랑, 자, 겐지랑 윈스턴 같이 오면은, 지금 그 겐지가, 아, 윈스턴이 어, 궁 빠진 상황이니까 윈스턴부터 갈게요.
고고, 속도.
자, 오른편에 윈스턴이에요. 오른편에 윈스턴. 윈스턴 왔어요.
윈스턴 뒤에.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저 겐지고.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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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겐지 부조화.
석양 필. 아. 나부터 잡네, 겐지가. 할게요. 처음에.
제 자리 앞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뒤에 겐지.
자리야 필이래요.
뒤에 겐지.
네다 컷. 아이고.
윈스턴 잡을게요.
자리 앞이 다시 쳤어요.
윈스턴 복주, 윈스턴 복주.
아, 맥크리 피.
자, 이제 시간 없어요. 이제 들어가야 돼요.
윈스턴 필 들어가야 돼요.
뒤에 겐지, 윈스턴 있어요, 뒤에는. 일단 들어가시면, 들어가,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 이거 리퍼님이 들어가야 돼, 리퍼님이.
들어갈게요.
밟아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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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바꿔 가요. 이번엔 잘리면 안 돼요.
오, 초월 좀, 초월 좀, 초월 좀.
초월 다 받고. 저 초월 없어요. 기다려, 기다려.
윈스턴 피 없어요.
아.
겐지 개피. 오른편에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자리야, 어, 나이스.
루시우 컷.
컷, 오케이.
아, 잘 막아보죠.
자, 궁 확인, 다들 궁 확인. 오케이.
전,
소리 방벽밖에 없네.
어, 소리 방법 금방 오니까.
전 방금 떴어요.
자, 젠야타 부조화, 나이스 컷.
나이스, 젠야타 컷.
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개피.
거점 많이 쏴봐요. 거점 많이 쏴.
맥크리 백개피.
자, 거점 많이 싸웁니다, 우리. 오른편 오는 거 확인하시고, 겐지가.
오른편 클린.
자, 들어오진 않았는데. 자리야 부조화 상태.
쟤네 궁 모으는 것 같아요. 조심.
네, 네.
한 번만 막으면 이겨요.
맞아주지 마요. 자리야 궁 특히 맞아주지 마요.
우리 자리야 궁 없어요.
입구에 입구에 화력 조금만.
빼요, 빼요.
자,
자리야 궁 없어요.
빼요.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빼요.
자, 윈스턴부터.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어, 겐지. 자, 초월 한번.
아, 저 잘렸어요. 궁 다 써요.
겐지 포커스, 겐지, 겐지 포커스.
마지막 마지막 한 번.
겐지 포커싱, 겐지, 겐지 포커싱.
아, 괜
저희 리퍼 있어요. 좀만 더 집중. 밀 수 있어요.
짤, 짤, 짤.
마지막 구십팔 퍼센트. 저 갈게요. 좀만 기다렸다. 저희 리퍼님 help 좀.
아이고. 뭐야, 그냥 왔다 갔다, 벽, 벽, 벽에서 왔다리 갔다리. 아,
비벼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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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님, 루시님.
아, 피 없네.
저 가면 바로 용검.
뒤에 겐지.
계속 비벼봐요. 비비면서 비벼요. 저희 리퍼 가요.
석양, 석양.
나이스, 나이스.
초월 중, 초월 중, 초월 중.
리퍼 도착.
고릴라 공, 고릴라 공.
초월 중, 초월 중.
Go go, 좀만, 좀만 계속 비벼요. 이거 나가면 바로 끝나요.
저, 있어요? 공 있어요, 공, 공, 공. 어, 거점 와봐요, 거점, 헬프 좀.
큰일 났다.
거점, 거점, 거점.
형 루시우 컷.
윈스턴, 윈스턴.
겐지 뒤에.
윈스턴 필.
윈스턴, 윈스턴부터. 나이스 컷.
나이스.
겐지.
나이스.
나이스. 잘하셨어요.
풀었지 않나?
자, 맥크리.
아, 저.
정면 맥크리.
맥크리 전방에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잘했다, 우리.
최고의 플레이.
나 미션 걸려있지 않나? 저거 마스터 찍는 거?
아, 근데 기뉴다 별로 안 보네.
이거 나 방 분위기 봐.
왜, 어떤데요?
초상집인데요?
에?
표정이 초상집인데, 기뉴다.
<laughs>
아, 나. 진짜 아침부터 저러고 있던데.
음. 시우님.
네네.
아까 전판이랑 확실히 차이 나죠? 전, 전, 전번째 판.